여기는 베트남 사파입니다. 음, 오늘은 타핀마을이라고 해가지고 트레킹을 가볼 거예요. 어, 여기 사파 시내에서 걸어가는 데는 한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찍히더라고요. 그 구글 맵 보니까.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일단 한번 걸어 걷고 나서 걷고 나서 돌아올 때는 오토바이 타려고 합니다. 사파 여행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트레킹이나 아니면 그 소수민족들하고 의 홈스테이예요. 어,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일단은 음, 사파 같은 경우에는 저기 판시판이 엄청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아, 만약에 못 올라가게 된더, 되더라도 아, 이번엔 좀 뭐라도 남기자 해가지고 그냥 뭐 트레킹을 선택하게 됐고, 어, 소수민족과 그냥 홈스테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감기, 감기에 걸려가지고 홈스테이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그냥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다음 사파 오면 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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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이씨야. <laughs> 와, 씨발, 깜짝, 와, 씨, 깜짝 놀랐네, 이씨. 트레킹 같은 경우에는 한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 좋은 게 일단은 일단 오토바이가 편하죠. 오토바이가 편하고 차가 편한데, 그거 탔을 때 못 보던 것들이 걸어서 걸어 다니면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많은 걸 볼 수 있고, 음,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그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트레킹 같은 게 그렇잖아요. 그냥 어디 목표점을 간다고 해, 해서 걸어가는데, 그 사실 그 목표한 지점은 별로일 수도 있어요. 별로일 수 있는데, 어, 그래도 그 가는 길에, 가는 길에 보는 것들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트레킹을 좀 더 좋아합니다. 뭐 두 시간, 세 시간이 트레킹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만, 왜 쫓아가는 거지? 아, 옆으로 들어가는구나. 와, 진짜. 사파 시내에서 한 시간 정도 걸어왔더니 이런 풍경들이 <laughs> 보입니다. 와, 진짜 베트남 여행할 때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눈, 눈 호강이야. 이 정도면은 호강. 발음이 안 돼 지금. 눈 호강이야 이 정도면은 진짜. 진짜 그림 같아요, 그림. 와, 저는 차라리 까깝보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까까마을 같은 경우는 너무 어, 그 상업화가 돼 있어요. <laughs> 저는 무슨 그 십오만 동 내고 재래시장 간 줄. 이런 데에서 홈스테이 하는 거지. 봐봐, 저렇게. 와우. 그냥 한 번은 진짜 그냥 이런 조용한 어, 시내처럼 시끄러운 데 말고 조용한 곳에서 일 박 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안녕. 이제 닭 보이는 정도로는 신기하지도 않아. 너무 많이 봐서. 안녕. 엄연히 걷는 길하고 그 오토바이 길하고 좀 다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는 경로가 다른 거야. 어, 내가 과연 오토바이를 타고 이 정도의 모습들을 다 볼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여유롭게 나와가지고 여유롭게 트레킹 하면서 가는 게 훨씬 더 저는 좋다고 봐요. 일단 날씨도 너무 좋아 지금. <laughs> 다행히 삼박자가 잘 어울려진 것 같습니다. 어메, 어떻게 건너? 이런 씨. 오! Hello. Hello. 와, 얘네 여기서 목욕했네. 손은 언제 봐도 신기해. 근데 가자. <laughs> 귀여워. 소꿉놀이 하나? 약간 선생님, 학생들. Hi. Hi, 안녕. 뭐해? <laughs> 재밌게 놀아. 안녕. 빠이빠이. 보면 베트남 애기들이 이쁘고 잘생겼어. 이목구비가 뚜렷해가지고 귀엽다. 아, 여기 애기들이 엄청 많네. 저기도 있어. 안녕. 안녕. 얘네들은 인사를 안 해주네.
Kia.
Go? 계속 go? Go, go, go. 이렇게 가라는데?
Đường này có đi được mà. Chưa chị, tại đây chị bỏ.
이렇게? 여기 맵에, 맵으로 보면은 이렇게 가라는데? 이렇게? 음, 맞아? 고마워요. Thank you. Cảm ơn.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물어보니까 돌래요. 그래서 다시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아, 개 힘드네. 아, 아니, 열로, 열로 올라가는 건가? 와, 아직도 너무 많이 남았어. 진짜 이뻐서 다행이지. 안 이뻤으면 울었을 거야, 진짜로. 어, 이제 도로가가 나오는데 여기서 또 열로, 열로 가요. 타핀? 탑? 열로? 아, thank you. 아, 절로, 아, 뒤로 가면 안 되고 절로 가는구나.
Hello.
I'm from
I'm from Korea.
Korea.
Yeah.
Your name?
June.
Ju. Oh, sing me Ju.
Yeah. Ju?
Yeah.
Uh, okay, hi. Okay, La?
Yeah.
Oh, hello. 어, Korea.
한국?
아, 이게 그 말했던 그거구나. 여기 관광객들한테 그 길을 알려준다고 하면서 가방을 판대요, <laughs> 자기네들. 안 사, 나 못 사. 진짜로 따라오지 마. 지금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 소리 들려 지금. 하, 나 진짜 돈 없어. 돈도 없고. 일단은 말 안 걸고 걸어가야지.
You how many Sapa?
Today,
Today, tonight, or tomorrow?
tomorrow, the money.
Tomorrow.
<laughs> So, so just walking.
Seven tomorrow and many tomorrow.
<laughs> 아무래도 물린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일단은 어, 어떻게 해야 돼? 아이씨, 같이 보니까 촬영도 잘 못하겠네. 바로?
Yeah.
Why?
You?
어, no? 아니지?
이제
<laughs> 아니지?
I don't know.
나 따라오는 거 아니지? 잘못 물린 것 같은데 진짜로. 이분들도 어쨌든 목적지가 타핀이라고 해요. 타핀이라고 하는데 거기 가서 가방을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나는 일단은 그래, 일단 한번 가보자. 아, 잘못 물렸어. 아,
I finish you you shopping for me, okay?
뭐? 뭐?
You shopping for me? This is shopping uh pillow case, pillow case heavy.
어, 뭐야, 두 명에서.
Yeah. This is color. Mm, this one.
어, good, beautiful, beautiful.
Yeah, yeah.
어,
Beautiful. This one.
I'm sorry, no money.
No money.
어, 진짜 real, real, no money, sorry.
You do about people about him. Mm, yeah.
I, I'm just a backpacker.
You just you see many two more.
No, sorry, sorry, no money.
You have Oh,
Sorry. 내가 봤을 때 타핀까지 원래 같이 가야 되는데 내가 안 살 걸 아니까 여기 중간에서 photo time이라고 하고 여기서 물건 보여주는 것 같아. 근데 처음부터 난 얘기했거든. 난 돈이 없어. No money, no money라고 했는데. 봐봐, 나한테 실망하지 마. 하, 미안하잖아. 근데 돈이 없어. Bye. No, 진짜 real no money.
나한테 실망하지 마. 나 진짜 나 처음부터 얘기했잖아. 아, 나는 이분들이 그 저거 판매하는 거 알고 있었어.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고 나 처음부터 돈 없다고 한 건데 나 혼자 갈 수 있어. 아우, 마음 아파 진짜. 봐봐, 다시 돌아가잖아. 아, 진짜 무서워 무서워 진짜. 아, 근데 혼자가 편해. 가다가 힘들면은 조금 쉬어갈 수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진짜 포토타임 여러 번 놓쳤다. 아, 괜히 미안하잖아 이렇게. 에이. 경치가 진짜 좋긴 좋습니다. 와. 가자. 얼마 안 남았다. 가자. 어. 제가 아직 밥을 안 먹어서 여기 도착해가지고 밥을 먹으려고 했거든요. 와, 진짜 얼마나 맛있을까. 아이, 진짜 얼마나 맛있을까. 아, 배고파. 아, sorry. 어, 토마토인가봐. 저 한 개 먹어볼까? 아, 배가 고프긴 해.
One.
How much? I get money. How much money? No? 음, delicious. 토마토인데 맛있다. 음! 아, 시원해. <laughs> 귀여워, 얘네. 에이, 시내인 것 같습니다. 밥 좀 먹어야겠어. 일단 너무 배고파.
Yeah,
How, how much?
And One
사파 타운 오토바이?
one hundred fifty.
fifty.
Yes.
Yes.
어, Too much.
Too much? Yeah, too much.
어?
You, you pay how much?
어?
You have to one hundred.
one hundred?
one hundred.
오케이.
Mm. She call she son.
드라이버?
She call the the children.
Yeah. 아, 전화 전화해서 온다고.
Yeah, she call the phone The her son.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wait, I'm hungry.
Hungry?
어, 배고파.
Okay. You, you want to eat?
여기 food restaurant?
Yeah. Eat, eat, eat restaurant.
Where is? 예, 예, 냠냠냠냠.
Okay.
Hungry, you can eat. You can eat food.
Okay.
예, food.
Okay. Go there. Go there to uh, find something to eat first.
아, 오케이. 아, 나오지 마.
Find something to eat first.
나, 나 혼자 갈게.
Yeah. Okay.
오케이.
Okay. We saw you go to find something to eat.
아, 오케이.
Are you willing there? You buy something souvenir? Buy something
No.
아, no,
No buy
souvenir?
no, no, no.
Maybe
No money. Sorry, sorry, sorry.
No money. No money.
No money. 진짜 I'm just backpacker.
Okay.
그 just walking.
Okay. Find something eat.
<laughs> Sorry, sorry.
Yeah.
Yeah, no problem.
<laughs>
Yeah.
Are you from Japanese?
No.
No? Where Korea.
Korea.
Okay.
Yeah.
Here.
<laughs> Hello. <laughs> Hello.
Eat. She can cook for you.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How, how much?
Uh, you want uh, rice with something or you want fried noodles?
Fried noodles.
Fried noodles of fifty thousand.
Yes. fifty thousand. 지금 일단은 타핀 마을까지 왔습니다. 타핀 마을까지 왔는데 곧 어두워질 때도 됐고 여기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어, 소수민족 같은데 오토바이가 하나도 없어요 여기. 그러니까 뭐 지금 뭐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런 사람도 한 명도 없고, 그래서 여기 소수민족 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오토바이 여기 사파타운 가는데 어, 있냐고. 그러니까 그 전화로 해주셔가지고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뒤에 도착한다고 하셔가지고 어, 기다리는 중에 너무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여기 메이킴? 메이킴 홈스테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옆에서 밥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더 이상 더 늦으면은 여기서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빨리 오토바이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까지 오려고 하고 있는데. 와, 비주얼 미쳤네 이거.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은 차라리 텐트를 갖고 올 거랬어. 사파타운? 사파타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wait. 아, yes.
Yeah, thank you.
Thank you. Come on.
Yeah, you're welcome. Yeah.
타핀 마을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Yeah. <laughs> Bye. <laughs> Thank you. Bye. Thank you. Bye.